안녕하세요. 달려라 경기 김혜진입니다. 매주 목요일 하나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이 사고가 나면 가해자와 피해자 그리고 보험사 간의 이 분쟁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서로의 입장이 상반되기도 하지만 계약 조건이나 또 보상 내용에 따라서 이해 부족으로 발생하는 이런 분쟁도 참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좀 자주 발생하는 이런 분쟁들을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하나손해보험 최주필 전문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이 피해 차량 가격이 이 300만 원 정도인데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이 수리비는 얼마까지 우리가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사고를 당한 대물하고요. 사고를 낸 자동차가 파손된 자기 차량 손에 따라 이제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사고를 당한 피해자인데 수리비가 300만 원 나왔습니다.
네.
가격이 300 정도인데 더 나왔거든요. 근데 만약에 수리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은 사고 당시의 자동차 가격을 이제 보상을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다른 차를 구입할 때에는 이제 소유권 이전하는 이전 등록 비용도 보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수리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사고 당시 자동차 가격보다 수리비가 더 많이 나왔을 때 예전에는 보상이 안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가용의 경우에는 최고 120%, 그다음에 사업용의 경우에는 130%까지도 수리가 가능하다면 보상이 되는 걸로 개정이 됐습니다.
우리가 교통사고로 차가 파손될 경우에 뭐 수리비나 이런 건 당연히 보상받겠지만 이 사고차라는 게 알려질 때 중고차 값이 또 떨어지게 되잖아요.
네.
이런 손해도 또 별도로 보상하지 않나요?
일단 자동차를 사고로 당했다면 수리비로 보상을 받고 수리하는 동안에 렌터카 등의 간접손해도 보상을 받는 건 당연하겠죠.
네. 네네.
근데 그 자동차 소유주 입장에서 본다면 기분 나쁘거든요. 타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고 팔고 싶은데 그 차를 사는 사람도 사고차라 하게 되면은 일단은 좀 가격을 갖다 깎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근데 그때 발생하는 손해를 시세 하락 손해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옛날에 경락 손해라고 그랬는데 요것이 보상이 되는데 일정한 조건이 있습니다.
네. 아.
출고된 날로부터 2년 이내에 된 일반적으로 새 차.
음.
그리고 사고 당시 자동차 가격에 비해서 수리비가 20% 이상 나왔을 때 안에서만 시세하락 손해가 보상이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자동차 가격이 1,000만 원짜리 차인데 이게 이제 수리비가 만약 500만 원 정도 나왔다면 출고된 지 1년 미만이면 15%니까 75만 원이 보상이 되겠고요.
어.
1년 경과 2년 미만 된 차는 10%니까 500만 원 수리비에 대한 50만 원이 시세하락 손해로 보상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수리비에 대해서 10%, 15% 이렇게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주차를 시켜놓은 차가 굴러내려가서 이렇게 사고를 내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네.
이때 이 운전자나 차주, 이게 이번에 법적으로 어떤 책임을 이제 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9월 28일자로 개정이 됐습니다.
네네.
이게 도로교통법 제48조로 적용해야 되는데요.
네.
운행이 끝나서 자동차로부터 운전자가 떠날 때는 굴러 내려가지 않도록 제동장치를 확실하게 해야 되고요.
음.
다른 사람이 쉽게 자동차 운전할 수 없도록 시동을 끄고 자동차 문을 잠그는 시건장치를 확실하게 작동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이러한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아서 그것이 자동차 굴러내려가 사고 냈다면 피해 보상에 대한 민사상 책임 당연히 지겠죠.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사망사고가 나게 되면은 어떤 조치를 확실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사상 책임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약간 경사진 곳에 자동차를 세워놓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핸드 브레이크라든가 아니면 사이드 브레이크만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오래 사용한 자동차의 사이드 브레이크 레버를 움직였을 때는 새 차일 때보다는 움직이는 행정이 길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 레버를 끝까지 당겼을 때 움직이는 양이 많다면 아, 라인이 교환 시기가 됐거나 캡으로 조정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에 빈 차를 세워놨을 때하고 짐을 실어놨을 때는 굴러 내려가려고 하는 하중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평상시 빈 차로 늘 세워놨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다 하더라도 짐을 실었거나 사람이 많이 탄 상태에서는 굴러 내려갈 수 있다는 거 꼭 감안하셔서 자동차 굴러 내려가려고 하는 방향의 바퀴 앞쪽에 고임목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는 건 물론이고요. 그다음에 다른 차가 큰 차가 와서 추돌하게 되면은 자동차 밀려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때 핸들을 오른쪽으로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게 되면 차도하고 인도 사이 높이가 좀 다르죠.
그렇죠.
그 여기에 자동차 타이어가 핸들을 돌리게 되면 거기에 끼거든요. 그래서 인도하고 차도 사이에 연석이 끼게 되면 다른 차가 와서 추돌해서 많이 파손된다 하더라도 결코 밑으로 굴러 내려가는 사고는 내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제 9월부터 이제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다고 하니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경기와 함께하는 달려라 경기, 지금까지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